사장님 너무 좋아요. 오늘 1월 한 달 내내 이거 틀고 있거든요. 옛날 회사 다닐 때도 이런 거 있어서 틀었는데 너무 좋았거든. 암만 무슨 뭐 전기 난로니 뭐니 해도 별로 의미 없어요. 발 밑에 놓고 책상 밑에 놓고 이렇게 있으면 정말 따뜻해요. 그래서 전기 난로 히터 두 개 있는 거 안 쓰잖아. 그거는 옆에 가야지 겨우 따뜻하고 그래. 이거는 따뜻한 바람이 계속 나와서 너무 행복하게 해줘요. 오늘도 빙어 때문에 일찍 출근해서 근무 중이에요. 8시 반. 빙어도 이제 거의 끝나가요. 요번 쯤 하고 구정 딱 지나면 끝. 겨울 내내 덕분에 이 따뜻한 거에 너무 행복했어요. 와, 신기하다. 와, 어떻게 내가 생각하고 있던 선물이 딱 들어온 거예요. 살라고 계속 생각했거든. 별거 아닌데도 이게 사게 안 되더라고요. 이렇게 또 최 여사에게 또 선물 주실 줄이야. 와, 막 냉장고 선물해, 막 이거 선물해. 진짜 내가 필요할 때 딱딱 해주시는 이 신기함. 너무 감사해요, 진짜. 사장님 최고. 너무 고마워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는 거예요. 마음만 감사하면 뭐해. 늘 행동으로 옮겨서 그거 표현해야지 또 감사함이 서로 전달이 돼서 서로 기쁜 거잖아요. 좋아요, 사장님. 정말 좋아요. 고마워요. 새벽 일찍 출근하시면서 또 옷 든든히 입고 또 새벽 출근하셔서 일하시고 저녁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래요.